지금 이 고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일 가까이 숙성된 티본이에요. 티본. 고기 그대로 원육을 바람하고 습도, 온도 이 세 가지로만 컨트롤을 해서 숙성을 시키는 방법이에요. 그 고기 자체가 찰져지고 깊은 맛이 만들어져요. 예, 손가락 자국이 그대로 나죠. 굉장히 찰기가 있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wet aging을 보면은 눌렀을 때 고기가 다시 돌아오는 느낌이 나요. 예, 고기가 좀 살아있는 느낌이 나죠. 눌렀을 때. 이제 드라이 에이징 숙성육하고 일반 웻에이징 숙성육 두 가지를 맛 비교를 해볼게요.
I like that.
와, 견과류 향이 난다고도 하고 어떤 분들은 치즈 향이 난다고도 하는데 달콤한 향도 느껴져요. 다즙성, 이 육즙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씹었을 때 식감과 풍미를 동시에 같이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드라이 에이징보다는 확실히 그 깊은 맛이라든지 감칠맛은 조금 더 적어요. 그래도 근데 아주 맛있습니다.